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트롯왕자 정동원이 신곡 발표를 앞둔 가운데 프리리스닝 영상을 공개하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30일 정동원은 공식 SNS 계정을 통해 9월 1일 발매 예정인 신곡 독백의 프리리스닝 영상을 공개하였습니다. 공개된 영상은 베이지 컬러 재킷을 입은 정동원이 가을 남자의 매력을 발산하며 아련한 표정과 훈훈한 비주얼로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독백은 오는 9월 1일 발매될 리메이크 미니 앨범의 선공개 신곡으로 작곡가 윤명선의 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동원의 감성이 돋보이는 이번 곡은 수십 번의 수정을 거쳐 오랫동안 준비한 작품으로 믹싱 과정에서도 많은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한편 독백은 오는 9월 1일 오후 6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가수 정동원이 신곡 독백의 프리리스닝 영상 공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